X, Y라 했지. X 플러스 Y는 20개지. 800x 플러스 1000y는 18,000 넘으면 안 되지. 공 두 개 지워버려. 복숭아는 Y죠. 그러니까 Y는 살려야 되고 X는 없애야 되니까 대입해. 2y 20. 최대 10개 사면 괜찮단 말이야. 4장에 5,000원이지. 한 장의 평균 가격이니까. X장 뽑는다 그러면 4장까지는 5,000원에 줘, 안 줘? 주지. 그 다음에 더 뽑을 때마다 500원씩 추가되니까 x-4 곱하기 500을 해야겠지. 그게 800원 이하가 되고 싶다 이 말이야. 공 두 개 지워주는 센스. 전개해. 30이 되고, 그럼 X는 10장 이상은 찍어야겠지.